명리학이란 나의 운명을 알아가는 학문이고 명리학을 역이라고도 하는데 변할 역자를 써서 모든 만물은 변화하며 변화의 주체와 이치를 파악하는 학문입니다. 자, 이 세상은 음양의 변화로 이루어지는데 음과 양은 함께 공존하며 음이 있으면 반드시 양이 있고 양이 있으면 반드시 음이 있습니다. 음, 양은 또 네 개로 나누어지는데 음 중에 음인 태음이 있고 양 중에 양인 태양이 있고 음 속에 양이 생긴 소양이 있고 양 속에 음이 생긴 소음이 있습니다. 이걸 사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계속 분화해 나가서 공기, 원자, 분자, 세포, 만물이 이루어집니다. 여기까지는 오랜 시간 동안 명리학자분들이 대동소이 크게 의견이 갈리진 않았지만 이제 오행이 들어가면서 수많은 이론이 생겨나갑니다. 명리학자 신묘참은 태양, 태음, 소양, 소음 여기에 네 가지의 기운을 붙입니다. 태음을 수라 붙이고 태양을 화라 붙이고 소양을 금이라 붙이고 소음을 목이라 붙이는데 여기에 토, 땅이라는 기운이 중심을 잡아주고 있다 하여 이 다섯 가지 기운을 오행이라고 합니다. 이 오행의 한자를 풀어보면 다섯 오에 움직일 행을 써서 다섯 가지 기운이 움직여 운동하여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작용시킨다고 합니다. 이 이론은 사상은 체로서 기가 되고 오행은 작용으로서 기가 됩니다. 우리는 체의 기운은 잘 느끼지 못하고 작용의 기운으로 살아가기에 우리는 오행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사상과 오행의 이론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밝혀진 정답이 없기에 더 궁금하신 분들은 다른 학자분들의 서적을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오행에 대해서 초보자분들이 알 수 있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퍼져나가는 양과 들어오는 음의 기운인 음, 양이 있습니다. 목의 기운과 화의 기운은 퍼져나가는 기운인 양에 가깝고 금의 기운과 수의 기운은 들어오는 기운인 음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토는 퍼져나가는 기운과 들어오는 기운을 함께 조율하고 있어 균형을 맞춰주고 있습니다. 이 오행의 특성을 하나하나 설명해드리면 목은 위로 올라가는 기운이며 마치 위로 뻗어나가는 모습이 나무와 닮았다 하여 나무 목자를 씁니다. 목은 나무 목자를 쓸 뿐이지 나무라고 딱 한정 지으면 안 되고 뻗어나가는 기운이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화는 확산, 즉 퍼져나가는 기운이며 강하게 퍼져나가는 기운이 마치 불과 닮았다 하여 불화자를 씁니다. 역시 화를 불이라고 한정지어 해석하시면 안 되겠죠. 토는 균형을 맞추고 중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균형을 맞추는 모습이 마치 우리가 발 딛고 있는 땅과 비슷하다 하여 흙토라고 씁니다. 금은 수렴하고 차단하는 기운입니다. 수렴하고 차단하는 모습이 쇠, 금처럼 차갑고 날카롭게 느껴진다 하여 쇠, 금이라고 씁니다. 수는 수축하고 아래로 흘러가는 기운이어서 물과 닮았다 하여 물 숫자를 씁니다. 오행, 즉 이 다섯 가지 목화, 토, 금, 수 기운이 행, 움직인다, 운동한다고 했는데 쉽게 두 가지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도와주는, 서로 도와주는 상생의 운동과 서로 극하는, 서로 부딪히는 상극의 운동, 이 두 가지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 동그라미 속에서 다섯 가지 기운이 운동을 하는 건데 한 칸 가면 상생, 두 칸 가면 상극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행의 운동인 상생, 상극은 다음 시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할 건데, 마지막으로 목화토금수의 상태를 어렸을 때 갖고 놀던 탱탱볼 아시죠? 이 탱탱볼이 끊임없이 튀긴다고 가정하여 탱탱볼에 비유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탱탱볼이 바닥에 닿아 있는 상태를 수라고 합니다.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공 안에서는 엄청난 수축이 되어 있겠죠. 그리고 쭉 올라가는 상태를 목이라고 합니다. 스프링처럼 튀어오르죠. 그리고 공이 가장 많이 올라가는 상태를 화라고 합니다. 수는 가장 바닥에 있었지만 화는 가장 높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겠죠. 이제 내려오게 되는데 아래를 향해 방향을 돌리는, 방향을 전환하는 상태를 토의 운동이라고 하며 바닥을 향해 쭉 내려가는 상태를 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닥에 닿는 수의 상태가 되죠. 그리고 다시 튀어 올라 목이 되고 화가 되고 토가 되고 금이 되고 수가 됩니다. 그리고 또 다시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계속 반복하죠. 이게 바로 오행입니다. 튀어오르기 위한 준비를 하는 기운인 수, 튀어오르는 기운인 목, 가장 높이 올라가 있는 기운인 화, 올라가면서 내려감으로 전환시키는 토, 내려가는 기운인 금, 다시 아래에서 튀어오르기를 준비하는 수의 기운, 이렇게 끊임없이 오행이 운동을 하죠. 이제 이 다섯 가지 운동하는 상태를 계절, 계절에 대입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이 있습니다. 차갑죠? 만물이 살아가기 힘듭니다. 모든 만물이 활동하는 것이 멈춰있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보이지 않는 땅속에서는 튀어오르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고 씨앗은 껍질 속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겨울은 탱탱볼의 기운 중 어디와 닮아 있을까요? 당연히 수의 상태입니다. 멈춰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탱탱볼의 안은 기운들이 상당히 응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탱탱볼이 튀어오르죠. 이 튀어오르는 목의 기운은 겨울 다음 오는 봄과 닮았습니다. 새싹의 씨앗을 뚫고 팍 튀어나오고 겨울잠 잤던 동물들이 세상에 나오고 세상의 생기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만물이 자라나는 모습이 육안으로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봄의 기운은 탱탱볼이 튀어오르는 목의 기운과 닮았습니다.
그리고 탱탱볼이 가장 위로 올라갑니다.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죠. 이게 화의 기운인데 봄 다음 오는 여름은 이 탱탱볼의 화의 기운과 닮아 있습니다. 여름이 되면 세상의 모든 기운들이 다 자랍니다. 온도는 가장 높이 올라가고 꽃이 활짝 피죠. 퍼져나가는 기운이 극에 달았기에 더 이상 올라가거나 퍼져나가지 않고 내려오게 됩니다. 내려오는 기운이 금의 기운인데 꽃이 지고 날씨가 추워지는 가을이 금의 기운과 닮아 있습니다. 근데 명리학에서는 여름과 가을 사이에 토의 기운이 개입됩니다. 봄과 여름에 퍼져나가는 양의 운동이 들어오는 음의 운동으로 방향전환하여 가을이 되는데 이 방향전환하는 기운을 토라고 합니다. 계절로 따지면 환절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 환절기는 겨울과 봄 사이에도 존재하고 봄과 여름 사이에도 존재하고 여름과 가을 사이에도 존재하고 가을과 겨울 사이에도 존재합니다. 이처럼 환절기와 닮은 토의 기운은 양의 운동과 음의 운동을 연결시켜주고 계절과 계절 사이를 중재시키고 중화시키는 운동입니다. 그렇게 가을이 됩니다. 모든 것이 내려가는 금의 기운과 가을은 닮아 있습니다. 가을이 되면 한랭하고 싸늘하며 꽃은 지고 마무리인 열매를 맺고 동물들은 겨울잠 자기 위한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겨울이 됩니다. 금의 기운이 수의 기운이 되죠. 그리고 다시 봄이 됩니다. 자연은 이렇게 계속 반복하죠. 우리 인간도 자연의 일부이기에 자연의 순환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상정하는 것이 바로 명리학입니다. 그래서 명리학을 절기학, 즉 계절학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제 탱탱볼의 운동과 계절을 생각하시면 오행을 마스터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왜냐하면 명리학은 관점의 학문이기에 이 원리만 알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오행으로 가져다 붙일 수 있습니다. 자, 목화토금수 중에서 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의 기운은 응축되어 있는 기운이죠. 탱탱볼로 따지면 튀어오르기 위한 준비를 하죠. 그 모습을 계절로 따지면 겨울과 닮았죠. 겨울은 차갑고 춥죠. 차가운 기운은 물과 닮았죠. 물속은 보이지 않죠. 그래서 검죠. 밤은 어둡죠. 어두우면 자죠. 자는 모습은 가만히 있는 죽은 모습과 닮았죠. 늙으면 죽죠. 늙으면 지혜롭죠. 동서남북 중 북쪽이 가장 춥죠. 추우면 집에 있죠. 쉬죠. 쉬면 생각하죠. 등등 이런 식으로 수의 기운은 물뿐만 아니라 응축되는 모든 기운들이 수의 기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목의 기운도 한번 해볼까요? 목의 기운은 위로 올라가는 기운이죠. 탱탱볼로 따지면 튀어오르는 기운이죠. 계절로 따지면 봄과 닮았죠. 봄에 만물이 땅으로 올라와 시작하죠. 동쪽에 태양이 뜨죠. 그리고 아침이 되죠.
새싹이 올라오죠. 새싹은 푸르죠. 새싹은 어리죠. 아이는 철없죠. 철이 없으니 호기심이 많죠. 호기심을 못 꺾죠. 이런 식으로 끊임없습니다. 자, 이게 명리학입니다. 명리학은 이론은 있지만 뭐 완벽한 정답은 없습니다. 그만큼 다양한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명리학을 잘할 수 있고 사주를 잘 볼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도 있게 됩니다.